연방의 주요 지도자들은
통신이 들어옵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변경.
사령관 동무, 서기장께서는 동무가 뉴욕에 있는 세계무역센터를 점령하라고 하십니다.
위치 확인.
먼저 미군의 방어를 제압한 후에 psychic beacon을 세워 뉴욕을 확실히 장악하십시오. 사령관 동무, 뉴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계무역센터에 있는 연합군 전투연구소를 점령한 후 그 기술로 psychic beacon을 건설하십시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내일이 이동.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준비 완료. 도표 검. 내일이지. 도표 검토.
유닛 생산 완료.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내일이지.
건설합니다.
설계도 검토. 내일 이동. 도표 검토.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수리 중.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수리 중. 건설합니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동무 이동합니다. 동무 보병 이동합니다. 네. 명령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받았습니다.
구조물 점령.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전력 부족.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명령 대기 중. 연방을 위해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보병 네. 보고합니다. 이동합니다.
훈련 중.
보병 보고합니다. 네. 네. 명령 대기 중. 보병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이동합니다. 명령 대기 중. 연방을 위해
구조물 점령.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동무, 사이킥 코만도를 적에게 접근시켜 보시오. 설득력이 상당히 뛰어난 동무들이거든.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위치 확인.
초능력 준비 완료. 당신 날 방해 초능력 준비 완료. 초능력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대기. 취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위치 확인. 가자. 위치 확인. 가자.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가자. 가자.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유닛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몽땅 쓸어버리자.
유닛 생산 완료.
규모 계산 중.
구조물 포기.
동무 명 받았습니다.
Unit reporting. 지시 대기 중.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생산 완료.
동무 연방을 위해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보병 이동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위치 변경. 가자. 가자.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몽땅 쓸어버리자. 발견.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적 규모 계산 중. 가자. 위치 확인. Unit reporting. 가자.
유닛 생산 완료.
목표 발견. 위치 변경. 몽땅 쓸어버리자. 준비됐습니다. 동무. 발견.
보병 이동합니다. 네.
유닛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받았습니다. 보병 네. 보고합니다. 이동합니다.
내일이지. 예, 사령관 동무. 내일이지. 이동.
유닛 위치 확인. 위치 확인. 가자.
유닛 생산 완료.
목표 발견. 목표 발견. 가자. 목표 발견. 가자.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승진.
위치 확인. 발견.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발견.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위치 변경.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목표 발견. 위치 변경. 위치 변경. 위치 확인. 발견.
유닛 생산 완료.
발견. 지시 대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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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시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확인.
엔지니어링 이동. 예, 사령관 동무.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Unit reporting.
유닛 승진.
위치 확인. 위치 변경. 가자. 돌격.
유닛 생산 완료.
몽땅 쓸어버리자. 위치 변경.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손실.
위치 확인. 위치 변경. 위치 변경. Unit report. 위치 확인. 돌격.
유닛 생산 완료.
위치 확인. 몽땅 쓸어 준비됐습니다. Unit reporting.
유닛 손실.
돌격.
엔지니어 이동. 도표 검토. 예, 사령관 동무.
유닛 생산 완료.
예, 사령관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승진.
목표 발견.
이동.
건물 점령.
엔지니어 이동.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내일이지. 예, 사령관 동무.
새로운 건설 옵션.
지시 대기 위치 확인. 위치 확인. 몽땅 쓸어버리자.
유닛 생산 완료.
몽땅 쓸어버리자. 위치 확인.
유닛 손실.
위치 확인. 적 규모 계산 중.
내일이지. 내일이지. 준비 완료. 이동.
Unit 위치 확인. 가자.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건물 점령. 새로운 건설 옵션.
위치 변경. 돌격.
준비 완료. 도표 검토.
건설합니다.
엔지니어링. 도표 검토. 예, 사령관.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reporting. 위치 확인.
건물 점령. 주요 건물 선택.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변경.
유닛 생산 완료.
위치 확인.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주요 건물 선택.
준비됐습니다. 동. 위치 변경.
내일이지.
유닛 생산 완료.
어떤 예, 놈을 쏠까요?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움직이다니.
Unit reporting.
동무, 예, 명령만 이렇게 내리시죠. 무거운 걸 들고 움직이다니.
유닛 생산 완료.
동무, 명령만 자, 내리시죠. 이동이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위치 변경. 준비됐습니다, 동무.
어떤 자, 놈을 쏠까요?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움직이다니.
유닛 생산 완료.
동무, 명령만 내리시죠.
유닛 생산 완료.
이동이다. 예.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적 규모 계산 중. Unit report. 위치 확인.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자금이 부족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가자.
보병 이동합니다.
지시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엔지니어 설계도 검토.
구조물 점령. 전력 부족.
유닛 리포 위치 변경. 위치 확인.
건물이 팔립니다. Beacon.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네, 연방을 위해.
어떤 놈을 쏠까요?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온 겁니다.
유닛 생산 완료.
가자. 위치 확인. 유닛 리포트 위치 확인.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구조물 점령.
준비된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위치 확인. 위치 확인.
명 받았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 위치 변경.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물이 팔립니다. 유닛 생산 완료. 공습 경고, 적편대 탐지. 경고, 적 기갑부대 탐지.
명령 대기 중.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지시 대기 중.
유닛 손실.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승진.
유닛 리포트 위치 확인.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적 규모 계산 중.
명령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비컨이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내 머릿속에서 이상한 목소리가 들.
천천히 가볼까?
소련 연방 만세!
Unit reporting.
출격.
미션 성공.